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불금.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금요일. 내일 주말이잖아요. 주말. 기다려지는데 또 마지막 날이잖아요. 2022년도 마지막 날. 참 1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잘 우리 또 구독자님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코로나도 이제 뭐 어느 정도 잠잠해지고 2023년도는 정말 대박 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저도 2만 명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뭐 진정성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좋은 차량 가지고 좋은 매물 가지고 착한 가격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또 매입한 차량은요, SM5. 요즘에 SM5를 제가 한 6, 7대는 매입했어요. 좋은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이제 현재 한 3대 나가고요. 아직도 지금 상품화 돼가지고 리뷰를 아직 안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퀄리티가 높고 또 색상도 흰색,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흰색 차량이고요. 거기에다 또 LPG 차량이잖아요. 요즘에 경유차 매입 잘 안 하죠. 가솔린도 뭐 가격이 비싸고, 하지만 LPG 차량이 그나마 연비는 좀 더 나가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싸니까 그래도 LPG가 싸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뭐 LPG 차량도 LPI 엔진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겨울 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나가서 주행을 한번 해봤어요. 전혀 손색이 없네요. 뭐 주행 성능 좋고요. 자, 그럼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SM5 플래티넘 LPLI 렌터카 최고급형이네요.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옵션도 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식도 좋습니다. 2013년 12월에 2014년 형식이고요. 키로수가 18만 9,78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LPG의 흰색 바지를 가졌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고 단순 교환도 없어요. 무사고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자, 그럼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외관 보시면은 약간 뭐 돌맞은 흔적들은 있어요. 약간 그 백화현상은 좀 있지만 타셔도 무방하지만 꼼꼼한 성격이 좀 까칠하신 분들은 뭐 복원을 하셔도 되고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릴 역시도 뭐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 엠블럼 마크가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 안개등도 안경처럼 동그랗죠. 뭐 백화현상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그 다음에 습기 습기도 없고요. 괜찮습니다. 칠이 좀 날렸네. 반반 좀 도색을 했어요. 저희가 상품화 만들기 위해서 조금 날렸지만 그냥 타셔야죠 뭐. 단차 양쪽 단차는 없네요. 단차 없고 견인고리까지 있어요. 앞에 센서는 없지만 본네트, 본네트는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고 광도 잘 나 있습니다. 앞유리도 뭐 기스 없이 돌맞은 거 없이 양호하고요. 휀다도 문콕이 없네요. 그리고 뭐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 깨끗합니다. 여기도 이제 도색을 해가지고 조금씩 날리긴 했어요. 그지만 상품화 잘 돼 있어가지고 아주 차가 깨끗해 보입니다. 흰색이지만. 자, 타이어 새 거네요. 새 거. 돈 버셨고 휠은 좀 가위가 기스가 좀 있고요. 백미러 램프도 이상 없고 깨끗합니다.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그리고 앞문이 물기. 지금 방금 그 광택집에서 와가지고요. 물기가 있네요. 문콕이 아니고. 뒷문은 여기가 좀 이렇게 눌렸네요. 약간 거기가 이제 뭐 문콕이라고 해야 되나 눌렸다고 해야 되나 잘 표가 안 나요. 톡 찍혀야 뭐 문콕 이게 표가 나는데 길게 이게 눌려가지고 표는 안 납니다. 잘. 거기는 근데 이제 좀 들어갔어요. 약간. 휀다, 뒤에 휀다는 깨끗하네요. 문콕 없고 타이어는 어우, 타이어도 새고, 야, 앞뒤 뭐 다 새거니 끝내주네요. 휠은 좀 기스가 있고요. 뒤에 이제 보시면은 뒤에 대루등, 플래티넘이 대루등 이렇게 연결돼 갖고 멋있더라고요. 의외로 뭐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찬 거 없이 양호합니다. 여기는 약간 뭐 약간 쓸렸네요. 이거는 빈대 태우려다가 초과삼간 태우는 격이 되면 안 되겠죠? 이거는 타셔야죠. 뒤에 반바도 보면은 투톤으로 되어 있네요. 투톤. 센서가 하나, 둘, 셋, 네 개 돼 있고, 그 다음에 차간거리 표시해주는 또 액세서리 돼 있죠. 그리고 뒤에는 이제 뭐 우레탄으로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씩 뭐 물때는 좀 있어요. 그렇지만 양호하고, 반바도 도색을 좀, 이 차량은 황금 도색을 스크래치가 있어서 좀 제가 좀 했어요. 깨끗하죠. 그래서 단차 양쪽 보면은 단차는 없네요. 단차 없고, 야, SM 마크하고 뭐 이거 보세요. 몰딩 끝내줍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보시면은 이제 LPG 통 있고요. 이 플래티넘까지는 통이 있고, 노바가 이제 도너트형이잖아요. 저 트렁크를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노바도 뱉어 있습니다. 오, 타이어. 와, 타이어는 이제 바람 빠졌는데요. 새 겁니다, 새 거. 돈 버셨습니다. 공구함도 돼 있고, 무사고이기 때문에 먼지 하나 없네요. 먼지 하나 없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아주 차량은 뭐 끝내줍니다.
아주 좋아요. 블랙박스하고 내비게이션이 없더라고. 후방 카메라도 없고 이 차량은. 자, 트렁크 끝내주죠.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고요. 그 다음에 뒷 유리도 뽀글이도 없이 썬팅도 잘 돼 있고 아주 뭐 손색이 없네요. 뒤 휀다도 문콕이 없고 타이어 새거에 휠은 좀 기스가 좀 있네요. 세 개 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 문콕이, 아, 여기 하나 보이네. 여기 이제 한 모기 하나 있네요. 모기 거기 딱 하나. 그 다음에 앞문은 문콕이 없습니다. 아우, 좋아요. 추워서 그런지 날파리 모기 없습니다. <laughs> 자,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문콕 없고. 와, 외관이 뭐 끝내주네요. 타이어는 새 거고 휠은 조금씩 기스가 있고. 자, 이 차량은 라이트가 조금 백화 이상씩 살짝 있고, 그 다음에 문콕은 저 운전석 뒷문하고 좀 문콕이 아니고 좀 길게 눌려 있고, 조수석 뒷문이 문콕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외관은 깨끗해요. 타이어 새거 장점이죠. 타이어 새거가 4짝이 얼마예요? 한 15만원씩만 나오고 30만원, 60만원이네요. 아주 돈 버셨고요. 별은 6개 저도 듣고 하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도어 트림 아주 뭐 SM5하고 노바 플래티넘 요즘 여러 대 해가지고 아주 그냥 서당계가 됐습니다. 서당계. <laughs> 손잡이 깨끗하죠. 그리고 이제 도어 캐치도 좀 널찍하더라고. SM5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그 다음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도어 등 잘 나옵니다. 스피커도 깨끗하고요. 계기판 조절 스위치 그리고 LPG 스위치가 이쪽에 있고, 아, 이 차량 또 열선 시트가 있어요. 열선 시트. 열선이 삼성차가 엄청 따뜻합니다. 겨울에. 야, 여기가 이제 또 해졌습니다. 이거는 복원이 가능하고요. 여기까지. 야, 이거까지 하려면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여기만 복원한다면은 이게 이제 4만원이면 할 거예요. 이게 4만원, 이게 8만원. 자, 팔걸이 이상 없고요. 조수석은 다행히 아주 좋습니다. 이상무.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스마트 키는 하나인데요. 키 홀더에다 넣고 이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SM5는 어우, 상태 좋은데요. 엔진 소리. 이게 이제 누르면은, 여기를 누르면은 키로수랑 다 나옵니다. 18만 9,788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미니 스피커가 앞이에요. 그리고 스피커 기본적으로 돼 있는 스피커 아주 음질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도 뭐 까진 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 없네요. 여기 이제 우드 돼 있고 에어백 에어백 돼 있고 컵홀더 돼 있죠. 여기는 이제 시가잭 12V 배터리, 프로토 에어컨도 됩니다. 프로토 에어컨, CD 돼 있는데 내비게이션하고 블랙박스는 없어요. 문 잠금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SM5는 그 룸미러는 기본이고요. 블랙박스는 뭐 27만원짜리 12만원에 제가 소개해 드린다 했죠. 어제도 플래티넘 저 고향 그 젊은 친구가 사가셨는데 블랙박스 하셨고, 그 다음에 내비도 35만원짜리 해서 가지고 가셨습니다. 자, 우드도 돼 있죠. 깨끗하네요. 다시방도 정말. 매트는 뭐 기본 고무 매트고. 자, 그럼 뒤에 또 설명해 드릴까요? 자, 뒤에도 보시면은 앞에하고 뒤하고 뭐 도어 트림 똑같죠. 손잡이도 깨끗하고 미니 스피커는 있어요. 뒤에는 도어 캐치 이상 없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뭐 스피커도 아주 깨끗하네요. 깨진 거 없이. 뒤에 이제 이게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착각, 저도 저번에 착각했는데 이거는 원래 안 들어오는 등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시트도 약간 이제 SM5 노바가 요즘 여러 대 내가 리뷰를 했다 했잖아요. 시트들이 약간 차갑고 거칠더라고요. 현대나 기아하고는 좀 틀리더라고, 가죽이. 자, 목받이는 아예 그냥 붙어 있고요. 시트에. 이제 팔걸이는 없네. 팔걸이는 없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 매트는 고무 매트. 삼성에서 처음 출고할 때 나오는 기본 매트입니다. 천정 먼지때 없고요. 뒤에도 뭐 스피커는 없는데 깨끗하네요. 깨끗하고, 그러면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엔진 소리 아주 끝내주죠. 끝내줘. 정상적인 소리고요. 오일 갈면 더 좋아집니다. 여기가 이제 배터리는 카바로 씌워져 있어요. 카바로. 네, 부동이 좀 부족하네요. 이거는 제가 또 오일 갈면서 다 점검을 해 놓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이라든가 파워 오일이라든가 그런 것도 싹 점검이 됩니다. 아주 좋네요. 자, 이 차량 별이 7개는 안 되더라도 5개, 6개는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안에도 뭐 깨끗하고 시트가 좀 운전석에 찢어진 거 외에는 아주 상태가 좋네요. 또 아쉬운 게 이제 블랙박스하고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또 소모품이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타이어만 해도 60만원 이상 되는 차량입니다. 좋은 차는 가만히 안 있죠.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쟁취하셔야죠. 1등 하셔가지고 꼭 꼭 LPG 차량 올 한 해 가기 전에 좋은 차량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선착순이니까요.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요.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사가시면서 폐차했으면요, 폐차도 제가 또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수원입니다. 수원 SKV1모터스. 제가 또 이 차량 리뷰를 마치고요. 두 번째 차량은 또 제네시스 광택 내가지고 상품화 다 돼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3대 정도 할 계획이고요. 우리 중고차연구소 채널 고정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